자, 이제 말섬에서 90을 찍고 나왔을 때 이제 법사 장비를 어떻게 맞춰줘야 될지 한번 알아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룸티스 귀걸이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근데 하나만 있으신 분은 이 불기 하나 추천드릴게요. 불기. 보기보다는 룸티스를 하나만 선택한다면 불기, 무조건 불기. 그리고 하나는 룸티스가 하나 더 있으면 착용해 주셔도 되고, 없으면은 거래되는 걸로 뭐 7숙이나 8숙이 정도 구매해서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5짜리 대마법사 모자, 자, 4짜리 액세서리 패키지에서 주는 거예요. 이거 4짜리 7현자목 5수위장, 이거 받아갖고 질렀는데 이거 하나 떴네. 액세서리 휘장하고 문장을 질렀어요. 휘장, 문장을 질렀는데 문장은 날라갔고 휘장은 5가 떴네요. 5가. 그래서 지금 5짜리 끼고 있고, 목걸이는 현자 목걸이, 경갑은 5짜리 경갑, 5짜리 은날, 5짜리 빛마장, 5짜리 린드마력. 이거 티셔츠도 7짜리였는데 운 좋게 8이 떴죠. 근데 7이나 8이나 별 차이 없어요. 7 제로스 지팡이, 7 신성한 지식벨트, 7 지식각반, 6 7 마항반지 하나, 7짜리 쌍 7 신성 마항반지, 그 다음에 5짜리 정화부추, 5짜리 현자문장. 인형은 저는 갱머미 스펠 3 쓰고 있네요. 갱머미예요. 저는 충머미가 아니라 갱머미, 이걸 구매해 갖고 이거 쓰고 있네요, 저는. 근데 여러분들은 충머미 구매하셔야 돼. 갱머미는 거래가 잘 안 돼요. 이왕 사실 때는 거래 잘 되는 걸로 사시는 걸로. 자, 이제 요약을 하면은, 자, 악세 없으신 분들은 N샵에서 지금 99,000원에 악세 패키지 팔아요. 무조건 사셔야 돼. 악세 패키지는 축 5 귀걸이 불기를 선택하시면 되고, 4짜리 펜던트, 4짜리 합성휘장, 7짜리 티셔츠, 축 5 지혜반지 선택하시면 되고, 4짜리 합성 문장 이렇게 줘요. 99,000원에 여기다가 플러스 드상을 주죠. 드상. 네, 무조건 악세 없으신 분은 무조건 사셔야 돼. 따로 하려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귀걸이 한 짝은 만약에 룸티스가 없으신 분은 이거를 7숙이나 8짜리 수기나 한 이 정도, 9짜리는 또 비싸니까 수기로 대체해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목걸이는 목걸이 여기 현자 목걸이, 투구는 대마모, 경갑은 5예언자 경갑, 망토는 5은날, 여유 되시면 5은날 쓰시다가 7은날 가셔도 되고, 좀 더 여유 되시면 700만까지. 갑옷은 5린드 마력, 5린드 마력에서 이제 여유가 되시면 7, 무조건 방어구는 5에서 7로 가는 거예요. 6 가시면 안 돼. 5에서 7, 여유 되시면 7 린드 마력. 무기는 7 제로스 지팡이, 무기는 7 제로스 지팡이 쓰시다가 여유 되시면 10으로 가시는 거예요. 무기는 7에서 10으로 바로. 방어구는 5에서 7, 무기는 7에서 10, 네, 바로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중간에 뭐 무기를 뭐 8짜리 9짜리 쓰시면 안 돼. 방패는 10만, 70만, 굳이 8까지 가실 필요 있을까 이거? 70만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 벨트는 7 신성한 지식 벨트. 여유 되시면 8 가시는 거고, 더 여유 되시면 9 가시는 거고, 반지는 쌍7 신성 마항 반지, 쌍7 신성 마항 반지. 그리고 저는 스내퍼 반지가 하나밖에 없어서 이거 쪼매니 이거 하나, 이거는 저는 갱7 마항 반지를 하나 껴줬어요. 갱7 마항 반지, 신성 마항 반지가 아니고 9버전, 예, 갱7 마항 반지 한 짝. 각반은 5 지식 각반 찾으셔도 되고, 여유 되시면 7짜리 가주셔도 되고, 부추도 5 정화부추, 5 정화부추 하다가 나중에 여유 되시면 7짜리. 자기가 뭐 턴사장만 할 거다 그러면은 MT 있는 거 흑센 괜찮죠. 네, 제가 턴사장만 할 거면 흑센도 괜찮고, 그러면은 장비는 다 된 거 맞죠? 빈 곳이 없고 다 됐고, 벨트까지 다 됐고, 인형은 저는 갱머미 스펠 3 쓰고 있는데 이제 갱짜리는 거래가 잘 안 돼요 요즘. 무조건 충머미 스펠 3이나 충머미 스펠 5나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진짜 여유 되시면 인형은 마지막은 법사는 4단 가속을 쓰면 돼요. 마지막은. 근데 비싸니까 우선은 저렴이로 충머미 스펠 3, 충머미 스펠 5 쓰시면 될 것 같고, 마법은 추천드리는 게 이 두 개, 비욘드도 있으면 좋은데 어큐러시랑 세인트는 배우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래야 사냥터가 넓어지기 때문에 여유 되시면 배우시는 걸로. 어큐가 아마 40에서 45만원 할 거고, 세인트가 아마 30만원 할 거예요. 아마 30만원 정도. 그래서 이 정도 다 하는데, 마법까지 다 하는데 대략 한 200 정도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200만원. 자, 이렇게 한 번에 맞추시면 힘드시니까 하나하나씩 투구를 맞출 때는 대마모로 맞추는 거고, 목걸이는 현자목으로 가는 거고, 장갑은 빗마장으로 가는 거고, 빗마장도 5 쓰시다가 7 빗마장 가셔도 되고, 좀 더 여유 되면 이제 머미장갑 가시면 되고, 머미장갑. 경갑도 5짜리 쓰시다가 7짜리 가셔도 되고, 방어구는 무조건 5에서 7로 가는 거예요. 5에서 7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한 번에 다 바꾸기는 또 이제 힘드시니까 하나하나씩 이 부위는 어떤 걸로 바꿔야 되는지 알아본 거예요. 갑옷은 닌드마력으로, 장갑은 빗마장에서 나중에는 머미장갑으로, 망토는 은날에서 나중에는 백만, 중간에 막 이상한 망토 막 거쳤다 가시면 이거 팔고 또 하려면 또 손해보기 때문에 한 번에 이렇게 목록에 있는 장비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하는데 총 비용은 한 200만원 정도 들어간다는 거. 자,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더 궁금하신 거 계시면 댓글 남겨주세요.